자, 오늘 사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가 자, 소종족까지 얘기했나? 아, 소종족까지 얘기했구나. 그러면 자축, 그 다음에 인이야. 인이죠? 인이 뭐야? 호랑이야. 호랑이 종족은 그러네. 아, 이거 그냥 갈까? 자, 인은 어떻게 하냐. 예전에 다 설명했지만 군대 시스템이야. 여기는 5명이야. 여기가 오성 사상이야. 오성 장군 사상이야. 오성 장군이 다스려. 예. 이유는 간단해. 오진법을 쓰기 때문에. 그 오성 장군 밑에는 뭐였나요? 오성 장군 밑에 어떻게 되냐? 이제 저기 뭐냐. 이제 뭐라고 해나? 그 저기 장군들이 있어. 장군들이 있어. 장군들이 있어. 이 군대 시스템으로 보면 얘네들이 군단급 병력이 안 될 거야, 아마. 얘네들 인구 숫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토끼 종족 다음으로 제일 인구가 적은 애들이 호랑이 종족이야. 얘네들 총, 지구에 다 내려와서 호랑이 종족 100% 다 내려왔어, 얘들. 얘 인구가 적기 때문에 그래. 얘네들 숫자가 한 군단, 약간 일개 군단도 안 되는 걸 알고 있어요. 일개 군단도. 뭐 보병제로 하게 되면 일개 군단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위에 어떻게 냐, 그러니까 사단 규모가 또 있어. 사단 규모가 있어. 사단 규모가 있고, 저기 어때서요? 이게 오진법이야. 오진법이야, 오진법이야, 얘네들. 그럼 어떠냐? 5 분대가 있어. 분대원이 5명. 그럼 다섯 분대가 모이면 뭐야? 그게 일개 소대야. 5개의 소대가 뭉치면 그게 일개 중대야. 5개의 중대가 뭉치면 그게 일개 대대야. 5개의 대대가 뭉치면 그게 일개 연대야. 5개의 연대가 뭉치면 뭐야? 그게 일개 사단이야. 사단이야, 사단이야. 그러면 군단은 뭐냐? 5개의 사단이 뭉치면 그게 일개 군단이야. 보병 증평제도가 그래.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실질적으로 일개 군단 그 숫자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인구가 적어, 굉장히. 아니, 그럼 토끼 종족은 그보다 적어. 토끼 종족은 그보다 더 적어. 근데 토끼 종족이 많이 내려와서, 왜 다른 종족 애들이 이민을 와가지고 많이 내려와서 숫자는 많아, <laughs> 굉장히. 근데 원 토끼 종족이 틀려. 이제 일단 그건 넘어갈게. 패스. 자, 얘네들은 기본이 이게 오성 시스템이야. 5명의 장군이 제일 위에서 어떻게 되냐? 합의를 해서 어떻게 되냐? 모든 정책을 다 얘네들이 도출을 해내. 그러면 밑에 있는 하부에 있는 장군들은 다 그거 따라. 따라야 따라. 그 군대 시스템 다 정말. 그러면 오성 시스템을 얘네들은 이게 중요해.
그럼 number one에서 number 5까지 있어. 있어요, 있어요. 얘네들이 대부분의 모든 그 얘네들 종족의 모든 일을 갖다 다 해. 그럼 얘네들은 뭐 행성마다 뭐 왕족 그런 거야? 그런 개념이 없어. 없어요. 그럼 행성 관리하는 그냥 관리원이야. <laughs> 행성을 관리하는 그 직책을 내려줘. 관리원이야. 왕이 아니야. 행성의 최고 그 책임자가 있어. 얘네들은 왕이 아니가 뭐야? 관리하는 관리원이야. 그럼 그때그때 그 파견을 해. 그러니까 틀려, 틀려요. 얘는 군 시스템이야, 그대로. 그럼 얘는 오성 시스템이야. 오성 시스템 밑에 장군들이 있어. 그걸에서 군 조직으로 딱 돼. 그 오성 시스템이야. 다섯 명의 어떻게 냐 장군이 다스려. 다섯 명의 다섯 장군이야. 그러니까 넘버원을 내가 대둔사에서 만났고, number two가 현종이야. 당 현종이 number two야. 이 양반은 내가 진하게 인연 맺었어. 저기 이렇게 방청 알바하면서 <laughs> 예전에 설명했죠. 당현종. 넘버 3가 내가 나중에 number one하고 number two는 내가 어떻게 해? 호랑이 종족에서 면접을 받아 해서 내가 땡 쳤어, 둘 다. 근데 내가 세 번째에서 내가 이게 그 순서대로 봐. 그럼 호랑이 종족을 누가 이끌 거지? 그러니까 넘버 3에서 내가 어떻게 그냥 합격을 딱 쳐서 그냥 띵동댕 해가지고 어때요? 넘버 3가 지금 어떻게 호랑이 종족 이끌고 있어. 넘버 3가. 이 양반이 뭐냐? 이 양반이 주지스님 출신이야. 나보다 나이가 한 80 정도 됐을 거야, 지금. 7, 80 됐을 거야. 그 정도 돼. 7, 80 정도 됐어, 연세가. 나이가 꽤 많아요. 이 양반이 평생 어떠냐? 뱀장사로 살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 몸이 아파가지고 절로 들어갔어. 그리고 나중에 주지승까지 돼요. <laughs> 주지승까지 돼. 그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주지승을 그만두고 어떻게 되냐? 어떻게 이제 이게 만행을 하는 도중에 이제 어떻게 나를 만난 거야. <laughs> 나를 만난 거야. 만난. 그래서 그 당시에 내 면접 보고 어떻게 해요? 아, 이 양반 괜찮다. 띵동댕 해가지고 어떻게 합격을 시킨 거야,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 양반이 호랑이 종족을 지금 이끌고 있어. 넘버 3가. 넘버 3가 이번 생에 주지승 출신이 이 양반. 넘버 4가 있네. 넘버 4가 여자의 몸으로 태어났어. 여자면 할머니야. 할머니야, 지금. <laughs> 여자의 몸으로 태어나서 힘이 장사야, 그냥. 힘이 장사야, 힘이 장사야. <laughs> 몸이 이게 똑 부러지고 어지간 남자도 힘이 더 세. 힘이 장사야. 이게 넘버 4. 그리고 남자를 무서워해. <laughs> 남자를 무서워해. <laughs> 왜? 그 사성장군인데 왜 남자를 무서워해요? 그런 내 말이. <laughs> 아마 뭔가 그게 트라우마가 있었던 것 같아.
이 양반이. 아무래도 이게 넘버 4기 때문에 호랑이 종족에서 좀 약간 저기 좀 센, 기가 센 그 사람들이 많이 접근하다 보니까 여자의 몸으로 해서 겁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를 무서워해, 이 양반이. 여자의 몸으로 태어났어. 근데 틀려요. 딱 보면 틀려요, 이게. 이게 영적인 능력이 제일 뛰어나. 내가 5명 중에 딱 보니까 영적인 능력이 이 양반이 뛰어나. 뛰어나, 뛰어나. 근데 왜 띵동댕 안 했어? 딩동댕 했어. <laughs> 딩동댕 했어. 딩동댕 했어, 나는. 이 양반 괜찮다. 딩동댕 했는데, 이 양반이 싫다고. <laughs> 이 양반이 거부를 해. 싫다고. 자, 호랑이 종족을 이끌려면 호랑이 종족은 대부분 남자야. 그리고 상남자야, 대부분 막. 우락부락한 상남자야. 근데 이 양반이 그걸 싫어해. 그래가지고 어때? 거부를 했어. 내 띵동댕 줬어, 이 양반은. 넘버 4. 이 사람 괜찮다. 틀리다, 사람이. 괜찮다. 띵동댕 했어요. 딩동댕 내가 합격 도장 찍어줬어. 찍어줬어요. 이 양반을 먼저 만나고 이 양반을 나중에 만났을 거야. 요 양반을 먼저 만나서. 처음에 당현종을 만나고 그 다음에 넘버 원을 만나고 순서가 이 양반을, 이 양반 띵동댕하고 이 양반 띵동댕인데 이 양반은 거부를 한 거야. 싫다고. 싫다고 <laughs> 거부를 한 거야. 그러면 내가 억지로 싫은 거, 억지로 끌고 가지 말라. 내가 그랬어. 그러면 여자의 몸이기 때문에 여자의 몸으로 할 수 있는 좀 부드러운 일을 시키라고 <laughs> 내가 했어. 했어. 넘버 5 만나, 넘버 5가 만났어. 넘버 5가 틀려, 틀려. 패왕색 패기 능력자야. 패왕색 패기 능력자. 원피스에 보면 패왕색 패기 능력자가 있죠. 이 양반이 패왕색 패기 능력자야. 보면 알아요. 보면 틀려, 그게. <laughs> 패왕색 패기 능력자야, 맞아. 어떻게 알아요? 눈을 보면 틀려. 틀려. 패왕색 패기 능력자야, 이 양반이. 아니, 그럼 나머지 4명요? 비슷하긴 하는데, 이 양반한테 그거 못 쫓아가. 틀려요, 틀려.